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뿌뿌 성경기차가 칠월 달에 도착한 역을 소개할게요. 뿌뿌 성경기차는 칠월에 여름 성경학교 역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름 성경학교라고요? 네. 어, 그러고 보니까 기관사 옷에 달라졌는데요? 맞아요. 여기에는 다윗 구조대, 구조대원이라고 써 있어요. 구조대? 어? 소방관 아저씨들처럼 막 불난 데 가서 어, 위험한 사람 구해내고 아픈 사람 구조해주고 그런 구조대요? 맞아요. 여름 성경학교 다윗 구조대. 어떤 사람이 구조대원일지 또 누구를 구해주어야 할지 배우게 될 거예요. 자, 모두 모두 여름 성경학교로 오세요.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pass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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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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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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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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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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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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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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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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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다윗 구조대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릴 이 땅에 보내셨네. Victory victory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Victory victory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릴 이 땅에 보내셨네. Victory victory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Victory victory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하늘빛 영아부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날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와 코로나에도 우리 어린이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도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늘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들어봐요. 이것은 성경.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누가 살려달라고 하는 거지? 살려주세요. 누구지? 위험한가 봐요. 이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예요. 어? 근데 지구가 아픈가 봐요. 마스크 쓰고 있네. 아, 코로나 때문에 온 지구의 모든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코로나에 걸리면 엄청 엄청 아프대요. 그러니까 코로나 안 걸리게 조심조심하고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마음껏 놀지도 못하고 아이, 속상하다. <coughs> 어우, 지구가 아픈 건 코로나 때문만이 아니에요. 아? 아, 맞다. 우리가 마음대로 쓰고 버린 쓰레기들, 또 공장에서 뿜어내는 매연이랑 자동차에서 나오는 매연들 때문에 공기가 너무너무 안 좋아요. 오, 맞아, 맞아. 정말 정말 지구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이 아픈 지구를 누가 구해줄 수 있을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누가 또 살려달라고 하는 거지?
바다거북이구나. 맞다. 우리가 버린 쓰레기 때문에 바다거북이 많이 아파요. 바다거북은 해파리 같은 바다 생물들을 먹고 사는데 우리가 함부로 버린 비닐봉지가 해파리인 줄 알고 먹었다가 그만 <coughs> 목에 걸리고 배도 아야하고 어, 바다거북을 살려주세요. 우리도 살려주세요. 이번엔 또 누구지? 나는 북극 곰이에요. 지구가 너무 뜨거워져서 우리가 살고 있는 얼음집이 자꾸 녹아요. 너무 좁아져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어? 이렇게 아픈 지구랑 아픈 동물들을 도대체 누가 구해줄 수 있을까요? 아픈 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너무 가난해서 정말 정말 슬픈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뿐만이 아니죠. 진짜 진짜 나쁜 사람들도 많거든요. 거짓말하고 남의 거 몰래 훔쳐가고 다른 사람 막 때리고 흠, 무서워. 모두가 우리의 죄 때문에 생겨난 일이에요. 나만 편하게 살고 나만 좋으면 그만이라는 생각 때문에 지구도 아프고 사람들도 아프게 됐어요. 도대체 이 죄 때문에 아프게 된 이 세상을 누가 구해줄 수 있을까? 하나님, 우리를 구해주세요. 친구들, 누가 이 아픈 지구와 아픈 사람들, 나쁜 죄에서 우리들을 구해줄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 누가 나오죠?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래요? 예수! 성경에는 분명하게 그 이름이 써 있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요. 바로 우리를 구원할 구조대장 예수님! 우와, 멋지다! 예수님이 진짜 구조대장처럼 이렇게 무전기도 들고 계세요. 우와! 근데요, 친구들아, 예수님은 그 구조하는 일을 혼자 하실 수 없어요. 같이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구원할 구조대원들을 모집하신대요. 우와! 직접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볼래요? 구조대원들을 모으신대요.
아, 아, 나는 예수님이에요. 나와 함께 이 세상을 구할 용감한 구조대원을 모집합니다.
나와 함께할 어린이들은 모두 하늘빛 우리교회 여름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친구들, 들었어요? 예수님이 구조대원을 모으고 계신데요. 나 예수님이랑 같이 이 세상을 구원할 구조대원이 될 거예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 구조대원 되고 싶어요. 이 친구들은 다음 주부터 하는 여름 성경학교에 꼭 오셔야 돼요. 구조대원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뽑으시는지, 어떤 사람이 구조대원이 될 수 있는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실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과 함께 나도 이 세상을 구조하는 구조대원이 되고 싶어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주의
주은이에요.
칠월 말씀 전파 함께 시작해볼게요. 말씀 전파 준비! 야!
말씀 전파 시작!
말씀 전파 짠짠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하반절 말씀.
칠 절 하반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하반절 말씀.
칠 절 하반절 말씀.
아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잠시만.
우리는 다윗 구조대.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선생님은 기쁨오반 박영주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예배 잘 드리고 있지요? 우리 곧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도 만나요. 안녕!
안녕. 기쁨 오반 유찬솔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최고.
안녕, 난 기쁨 이초냐 반가, 반가워. 사랑해, 축복해. 안녕, 난 태성이야. 기, 기쁨 오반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최지혜예요. 반가워서 반갑습니다. 저는 친구들이 빨리빨리 보고 싶어요. 바이바이.
다윗 구조대 출동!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